그림과 같이 점 O를 지나는 두 직선 엘원, 엘투가 이루는 예각의 크기는 사십오 도이다. 자, 여기 원점이라고 볼게요. 영, 영. 이게 사십오 도각이라는 거는 기울기가 탄젠트 사십오 도잖아요. 영, 영 지나고 있고요. 그럼 기울기 몇이라는 거야?
일
일이라는 거예요. 그럼 얘는 y는 뭐야?
X
x가 될 거예요. 여기까지 됐죠? 자, 내보고 지금 S라는 점은 이걸 내가 영, 영으로 봤을 때 요게 이십이고 이게 십오라는 거는 이건 좌표를 내가 설정할 수 있죠. 뭐 콤마 뭐라고?
이십, 십오
이십, 십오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야. 얘는 나와 있고요, 좌표가. 그 다음에 P는 여기 위에 직선 엘원 위에 한 점, 아무 때나 아무 점이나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. 그 다음에 Q는 엘투 위에 한 점, 이건 X축으로 볼 거예요. 요 Q도 아무 때나 한 점인 거잖아요. 이해갔어? 이거 쌤이랑 완전 판박이 문제잖아. 자, 오큐 길이는 A다. A분의 N이 무엇이냐? 이때는 쌤이 이렇게 반사되는 거는 이 반사판에 대해서 대칭이동이 일어나야 된댔죠. 최소값을 구하고 싶다면. 그럼 반사판이 이제 y는 x라고 적혀져 있는 건 거야. 그럼 이십, 십오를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동했어. 그럼 뭐 콤마 뭐가 돼요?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동하면 십오, 이십이 되는 거야.
십오, 이십
그 다음에 여기서 한 번 더 반사되죠. 한 번 튕겨져 나오잖아요. 그럼 이번엔 반사판이 x축이 되는 건 거죠. 요 판에 대해서 또 아는 좌표를 대칭이동 시켜야 돼요. 그럼 뭐가 되는데?
이십, 마이너스 십오.
이십, 마이너스 십오 이렇게 되겠죠. 이 말 이해갔어? 왜 하냐? P가 예를 들어 여기 썼다 칠게요. 요 길이나 요 반사돼서 이동한 이 점이나 길이가 어때?
같아요.
왜냐면 이 두 삼각형의 합동이니까요. 그 다음에 이 길이나 이 길이나 어때?
같아요.
같아요. 왜냐면 이 두 삼각형도 합동이니까. 그럼 내가 여기서 여기 찍고 이 길이 더하기 여기 찍고 이 길이 더하기 이 길이를 하는 행위는 여기서 이 길이 더하기 이 길이 더하기 이 길이를 하는 거나 똑같아요. 왜냐면 얘가 얘고 얘가 얘니까. 이해갔어? 그럼 뭐야? 이 위에 아무 점 P를 잡고 아무 점 Q를 잡아서 여기서 출발해서 여기 들렸다가 여기 들렸다가 여기로 가는 애 중에서 제일 짧은 게 누구냐는 거잖아. 그럼 뭐야? 결국 이 점에서 이 점까지 갈 건데 여기 한번 지나치고 여기 한번 지나쳐 달란 얘기지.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 어떻게 그어야 돼? 여기서 여기까지 어떻게 그어야 돼?
일직선.
일직선으로 이렇게 그어서 이 지나는 요런 점들 있죠?
네.
요런 점들이 얘가 P가 되고 얘가 Q가 됐을 때가 가장 최소값이라는 거예요. 이해가? 그럼 여기서 최소값을 M이라고 하랬으니까 M은 십오, 이십에서 몇 콤마 몇까지의 거리야?
이십, 마이너스 십오.
그치? 그럼 루트 뭐야?
이십오.
이십오 더하기 얘는 몇이에요?
삼십오의 제곱.
어, 삼십오의 제곱이 되는 거잖아요.
계산해야 되는 거지 이거. <laughs> 해보자.
네.
이게 오의 제곱이잖아. 맞아?
네.
그럼 얘는 오 더하기 삼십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삼십오다. 이 곱하기 오 곱하기 삼십오 이렇게 쓸 수 있겠네? 이 말 이해가? 그럼 얘는 몇인데?
사십.
사십의 제곱 몇이야?
천이백.
천육백이잖아요. 그 다음 얘는 십 곱하기 삼십오니까 몇이야?
삼백오십.
삼백오십이죠. 이 계산해봐봐. 뭔지 모르겠지만.
루트 천이백오십.
천이백 뭐라고?
오십.
어, 천이백오십이야. 그럼 이제 해보자. 천이백오십이면 이게 오의 삼승이잖아요.
이십오 루트 이.
어, 고맙다. 맞지?
아, 네.
맞겠지 뭐. 자, 이십오 루트 이가 나온 거예요. 됐죠? <laughs> 그 다음에 내부 구하라는 게 또 하나 있는데 오큐 길이. 요부터 오큐, 요 길이를 구하래요. 그럼 Q의 정확한 좌표를 알아야 되는 거잖아요. 이해가? 이 Q의 좌표는 뭐라고 해야 되냐면 지금 내가 여기서 이까지 그은 이 직선에서 X축과 만나는 이 점을 Q라고 할 거란 말이야. 그럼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요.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서 Q 같은 경우는 이 직선의 방정식이 무슨 절편인 거야?
X절편.
X 절편이 되는 거고 P 같은 경우는 Y, X, Y 교점이 되는 거잖아요. 이걸 Q뿐만 아니라 오피 길이도 구할 수 있어요. 자, 이거는 확장해서 P까지 구한 다음에 끝낼게. 자, 직선의 방정식 구해봅시다. 얘는 지금 기울기가 뭐분의 뭐야?
오 분의
오분의
마이너스 삼십오.
니까 그치, 마이너스 칠에다가 x 마이너스 십오 플러스 이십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.
마이너스 칠.
그럼 뭐야? 마이너스 칠 엑스. 왜 이렇게 숫자가 크고 난리야? 더해, 더해, 곱해봐.
선생님, 마이너스 이십 아니에요?
백오인가? 어?
마이너스 이십 아니에요?
난 이거 넣은 건데.
그러니까.
뭔 마이너스 이십이야? 이십, 십오 콤마 이십인데.
에? 여기, 여기 Y.
여기 이십이야.
아, 맞네, 맞네, 맞네요, 맞네요, 맞네요.
좋은 소리 하지 말고. 두 개 곱하면 백오제.
네.
백이십오가. 맞지?
네.
자, 그러면은 얘랑 지금 Q라는 거는 X절편이잖아요. X절편. 그럼 Q절편은 여기 뭘 집어넣어야 X절편 나와요? X에? 여기 영 나오려면은 여기 몇이 들어가야 돼? 칠분의
백이십오.
백이십오 콤마 영인 걸 거야. 이해갔어? 그럼 뭐야?
네.
오큐 같은 경우는 이게 그냥 X 좌표가 지금 길이가 되는 거잖아요.
네.
이해가? 그럼 A 같은 경우는 칠분의 백이십오라는 얘기인 거고, 그럼 M, A분의 M이라는 거는 M 나누기 A라는 해당인 거잖아. M 이거잖아요. 이십오 루트 이. 그럼 이거 역수를 곱해라는 거죠. 백이십오분의 칠.
그럼 이렇게 이렇게 약분 될 거 아니야. 몇인데? 오잖아. 오. 오분의 칠 루트 이가 되는 건 거죠. 이해가? 자, P도 구해볼게요. 이해 갔어? 자, P도 구해볼게요. P는 자, 요 점인데 요 점 같은 경우는 직선이 내가 방금 구한 요 놈과 누구 y 교점인 거야? y는 x, y 교점이잖아요.
Y X
그럼 연립하면 되는 거야, 연립. 이것도 충분히 물어볼 수 있어요. 그럼 여기 x 물어보면 x 집어넣어 보면은 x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백이십오 되겠지. 그럼 뭐야? 팔 엑스는 백이십오 되겠네? 그럼 x 뭔 거야? 팔분의 백이십오죠.
팔분의 이십오.
근데 P는 y는 x 위의 점이라서 x좌표와 y좌표 똑같아요. 그럼 얘는 이게 되는 거야.
음.
알겠죠? 어.